안녕하세요. 미디어 데모스 류피디입니다.
행동하는 사회 임닥터입니다.
행동하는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양제에 관해서 살펴볼 건데요.
네.
저희가 이 기획을 준비하면서 이 행-, 행동하는 의사회에서 또 설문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때 이제 나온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질문이 굉장히 짧습니다.
네.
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네, 현대인이 꼭 먹어야 할 필수 영양제는 무엇인가요?
네.
네, 굉장히 간단한데 저도 이제 주변에 보면 뭐 물론 영양제 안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뭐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 뭐 한두 가지 정도는 챙겨 먹어야겠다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아, 주변에 많더라고요.
네.
네. 어, 뭐 꼭 그 중년이 아니고 젊은 분들도 요즘 영양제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거를 제가 최근에 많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워낙 또 영양제가 종류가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나온 것 같아요. 현대인의 꼭 섭취해야 될 필수 영양제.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을까 싶기도 하고 어떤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많은 사람들 욕먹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가정의학과 의사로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현대인이 꼭 먹어야 될 필수 영양제는 없다.
<laughs> 아, <laughs> 네.
네.
어, 현대인이 꼭 먹어야 될 필수 영양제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 한정해서 보면은, 어, 이게 뭐, 이, 예, 조선시대와는 달리 영양 결핍 사회가 아니잖아요.
음.
우리 영양 과잉 사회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충분히 먹거리로서, 어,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현대사회에서, 아, 우리나라 또는 뭐 지리적 특성상 또는 뭐 영양학적 특성상 뭐 부족한 영양분이 있어서 그거를 보충해야 된다.
네.
아직까지는 그렇게 입증된 얘기는 저는 못 들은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런데 이제 보면 유튜브만 봐도 뭐 피-, 이런 영양제 꼭 먹어야 된다, 뭐 필수 영양제 몇 가지 추천 막 이런 게 나오는데 그건 왜 그럴까요?
네. 글쎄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욕먹을지 모른다고 말씀드린 거죠.
네.
근데 두, 근데 오늘 얘기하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영양제라고 하니까 그런데 이제 또 하나의 다른 범주의 개념이 있거든요.
네.
하나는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게 있고요.
아.
또 하나는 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약은 의사 처방에 의한 약, 전문의약품이 있고 일반 의약품, 아, 의약품이라는 게 있죠.
음. 네네.
네네. 의약품은 효과가 입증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상이 정해져 있지만, 아, 이런 경우에 이렇게 약, 이 약을 드시면 좋다고 효과가 입증된 겁니다.
네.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는 효과가 있다, 있을 것 같으나 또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조금 있으나, 예, 그렇다고 해서 의약품만큼 명백히 입증된 건 아니에요.
아, 조금 있으나. 네. 아,
예, 아마도 영양제라는 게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식약처 이런 기준으로 본다면 이런 그, 그러니까 의약품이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방점을 어디냐에 두냐인데, 일반 음식과, 그러니까 식품과는 다른 건강기능식품이다라고 방점을 두면서 강조할 수도 있겠지만, 의사인 저의 입장에서 보면 의약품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음. 네.
그래서 제 생각엔 그러면 또 영양제라는 게 이제 환자분들에게도 얘기가 되겠지만, 또 이제 건강한 사람들이 더 자신의 건강을 더 잘 건강하기 위해서 그럼 필요한 게 뭐냐라는 관점인데요.
네. 음.
거기에서는 뭐 여러 주장들이 있고, 그래서 분명히 그 또 효과가 전혀 없다, 제가 꼭 이렇게 <laughs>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네. 음. 네.
다만 저의 개인적 생각은 비용 효과적으로, 예, 우리 영양제 뭐 한두 달분 하면 또 몇만 원 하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럼 일 년 하면은 그 의약품과 비교해서 봤을 때 과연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뭐 제가 고혈압은 보약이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이제 이제 고혈압 환자들에 있어서 고혈압 약만큼 가성비 있는 그런 우리가 삶의 질을 높이고 그 다음에 자신의 수명도 연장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있을까, 그럴 만한 영양제가 있을까라고 비교해 보면, 어, 일단 저로서는 꼭 이거 드셔야 됩니다라고 권할 수 있는 영양제는 없다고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고혈압약은 네. 음. 네. 네. 아, 네. 아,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지만 방송 진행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난감한 게 방송 분량이 안 나네요.
그래서 제가 술자리에서 영양제 얘기만 나오면 인기가 없어요.
네. 아, 그렇군요.
많은 우리 그, 어, 뭐 기회가 돼서 만나게 되면 초롱초롱한 눈으로 저한테 묻거든요.
음.
어떤 해답을 원하기 위해서.
아, 네.
그래서 없다고 말하면 뭐 서운해하기도 하고요. 뭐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다만 이럴 수는 있죠.
음.
그러니까 환자 어떤 질환이 있거나 어떤 특수한 상황이 있는 분한테 필요한 영양제 권하는 원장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아, 네. 증상에 따라서.
그런, 예, 예. 근데 현대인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인 이제 더 건강한 사람에서 대상으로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음.
어떤 증상이 있거나 또는 어떤, 어, 뭐 특정한 상황 이럴 때에는 아, 이런 게 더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있을 수 있겠죠.
네. 일반인 같은 경우에 필수 영양제가 없다는 건 사실 이 균형 잡힌 식단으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면 굳이 영양제를 챙겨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우, 현, 현, 현재 우리나라에서 균형 잡힌 식단을 뭐 두 끼, 세 끼 이상을 하게 될 경우에 부족한 영양분은 없다는 거죠.
네. 음. 없다? 네.
네. 근데 이렇죠. 내가 뭐 편식을 하는 사람이다.
음.
또는 어떤 특정 상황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야외에서 그러니까 소모성인 어떤 특정한 일을 많이 했는데 뭐 그 식단이나 이런 게 그런 것을 다 충분히 따라가지 않는다던가 이런 경우에 필요할 수가 있죠.
아. 음. 네.
가령 뭐 영양제라고 하는 것은 그거잖아요. 우리가 영양이라는 요소를 보는 거잖아요.
뭐, 뭐 예를 들면 요즘 관심 중에 하나가 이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뭐 헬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몸 만들기, 근육 만들기.
몸 만들기. 그러면 그분은 그 근육 만드는 분들은 이 아미노산 제- 제제를 많이, 단백질 제제를 먹잖아요.
음, 네.
그럼 이게 단백질 제제가 부족해서 먹느냐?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마 각자의 어떤 목적이나 상황에 따라서 드시는 영양제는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건강이라는 요소로 봤을 때, 그러니까 결핍이 돼서 병을 초래하거나 일상생활에 좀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직은 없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권해야 된다. 이걸 꼭 드셔야 된다.
음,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건 없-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뭐 몇 가지는 좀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뭐 이제 젊은 여성이, 가임기 여성의 경우에는 어 그런 이제 그 가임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양제 이런 식으로 특정 대상 이런 식으로 추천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네, 행동하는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양제에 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보건 의료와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